임밍아웃 할 아이템. 친정 식구들한테는 복권으로 할 거고 어머님 아버님한테는 그냥 편지 적어드리려고요. 아버님이 엄청 무뚝뚝한 편이셔서 <laughs> 왠지 복권을 안 긁으실 것 같아서 그냥 저 임택이랑 요 카드 넣어서 그냥 연말 선물이라고 하고 드리려고요. 이렇게 긁으면 뭐 축하합니다, 할아버지가 되셨습니다, 뭐 그런 글, 글이 있거든요. 이렇게 챙겨서 이번 주에 부산이랑 여수로 가, 여수 가거든요. 그때 임밍아웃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저의 지금 증상은 입덧은 아예 없고요. 뭐 아랫배 아프고 이런 것도 전혀 없고 그냥 가슴만 조금 커진 느낌? 그리고 엄청 약간 예민해진 느낌이고 생리가 불규칙적이었으면 그냥 임신한 줄도 모르고 지나갔을 정도로 아예 증상이 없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laughs> 좀 누워있고 싶은, 엄청 뭔가 다 귀찮긴 해요 사실. 아무튼 내일 병원 가는 날이고 입덧을 할까 궁금하네. 일단 운동을 못하니까 너무 답답하고 운동하고 싶어요. 저는 십이 주 지나가면 바로 운동할 거예요. 오늘 병원 가서 보고 온 아기집. <laughs> 너무 작대요. 제가 원래 다음 주 예약인데 성격이 급해가지고 오늘 갔다 왔거든요. 그냥 다음 주에 갈 걸 그랬어요. 이게 아기집일 것 같다고 하네요. 그리고 오늘 병원에서 임신 확인서도 떼주셨고 신청을 하라네요. 친구들한테 전화해서 임밍아웃을 할 거예요. 이거랑 이렇게 딱 보여주려고요.
뭐 하는데?
그냥 밥하고 있다.
어, 너무 힘들다. 대박!
<laughs>
오늘이야?
아기 집 보고 왔어.
갔다 왔나?
아, 왜 안 봤는데?
무슨 일인데? 니 좋은 일 아이가?
응?
임신했나?
어?
이게 뭔데? 근데 니, 니 좋은 일이지?
<laughs>
그래. 그래, 근데
아빠.
그래, 이야, 이야.
동생 생겼대.
미쳤다.
축하해요.
그런 걸 다 할 줄 알아, 태야?
고마워, 태야. <laughs> 오늘은 오징어 볶음을 합니다.
이렇게 임태기. 귀여워. 끝! 저는 이렇게 깔끔한 걸로 샀답니다. 병원에서 이렇게 출산 진료비 지급 신청서를 챙겨주시더라고요. 카드사에 전화해서 신청하면 되는데 병원비 쓰라고 백만 원을 주나봐요, 나라에서. 그래서 신청을 하려고요.